제가 예전에 댓글에다가 번개가 만약에 칠 때 그 순간적으로 엄청난 전력, 전, 전력이 형성이 되는데 그걸 한꺼번에 받으려고 그러면, 그렇죠, 한꺼번에 충전을 시키기만 하면 엄청난 에너지가 되겠죠. 그때 제가 이제, 이제 이거를 댓글에 써놨을까? 예, 그런 것 같은데요. 수많은 병렬 가지를 치면 된다. 수없는 많은 전기 충전기가 있어가지고 그걸 통해서 받아들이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충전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구름에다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인위적으로 구름을 형성하고 수분을 거기다 만들어 놓고, 전리층, 저는 이제 전리층에서 나오는 <laughs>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전리층과 거리가 떨어져 있긴 하지만 전리층 밑에도 그래서 그렇죠, 음이온, 양이온, 양이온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전력이, 전 뭐 전기가 위에가 엄청나게 많게 되면 전리층에 전력, 전력이 엄청나게 형성될 수 있는 조건이 형성 있다면, 그렇죠, 구름이면 수분이 있는 그 구름에 수분이 많을 때가 되겠죠. 수분이 적게 되면 안 됩니다. 수분이 아주 많을 때 예, 전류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거기다가 충전기를 딱 꽂아 가지고 전력을 받아들이면 엄청난 전력이 공짜 전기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향후 이제 이렇게 전리층을 통한 인공구름 조성을 통해서 전류를, 전기를 생산할 수만 있다면 이게 꿈의 기술 아니겠습니까? <laughs> 그래서 그렇죠. 엄청난 꿈의 기술이 되는 거죠. 저는 이것을 현실 속에서 어, 그 풍력이나 제가 발전해가지고 제가 제안한 풍력, 이렇게 수많은 병렬 처리, 수많은 풍력을 거대한 시설을 돌리려고 하지 말고 작은 바람에도 자전거 바퀴 같은 이런 작, 어떻게 보면 돌리는 식으로 작은 바람에도 돌아가는 이런 풍력 회전을 통해서 수없이 많은 병렬 처리, 숫자를 많이 하는 그걸 통해 전기를 생산하고, 풍력, 수력도 수많은 이 미터짜리나 이 미터 또는 삼 미터짜리 풍력, 이 미터나 삼 미터 뭐 또 이렇게 좁은 콘크리트 수로를 만들어서 물레방아를 수백 개, 수천 개를 배치해라. 그럼 이거 엄청난 수력 발전이 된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나오는 전기를 통해서 자동차 배터리를 만약에 충전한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이걸 어떤 방식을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의 문제가 나옵니다. 여기서 제가 아이디어를 또 하나 제시를 하는 겁니다. 최대한 전기선을 늘려라. 최대한 전기선을 늘려서 중간에 이제 그 손실이 되는 전기가 있지 않습니까? 중간에 되는 손실이 되는 전기는 어, 제방식의 전기선을 통해서 흡수를 합니다. 제방식의 전기선을 통해서 흡수하고 중간에 기계적인 장치에 뭐 전봇대 역할을 할 수 있는 전력을 증폭시켜 주거나 보존시켜 줄 수 있는, 이거는 전기선을 통한 구현이고요. 전기선입니다. 일종의 전기선에서 이렇게 아까 굵기가 틀린 이런 것을 통해서 어, 멀리까지 송전할 수 있는 그런 원리죠. 어, 동력을 강하게 만들어내거나 멀리까지 송전 손실이 없이, 전기 손실이 없이 보낼 수 있는 방식입니다. 여기다 기계적인 장치를 하나 달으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전력이 이렇게 전기선만으로는 힘드니까 기계적인 장치를 하나 달아서 전력을 축적 증폭하고 이렇게 멀리 보낼 수 있는 게 전봇대 역할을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물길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연 물길을 들어왔다 그러면 어, 크고 작은 이런 이게 그 물길을 똑같이 만들지 말고 크고 작은 이런 것을 통해서 크고 작고 크고 작고 이런 식으로 통해서 압력을 축적하고 증폭하는 구조를 통해서 어, 물만 충분하다, 한 바가지로는 안 됩니다. 충분하다면 수킬로미터까지도 자연적으로 물길이 흐르게 해서 농사 짓는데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농사나 땅을 경작하는데 할 수 있다고 그러겠습니다. 이 그 반도체 쓰지 마세요 이거. 그렇죠? 풍력 발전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수없이 올라가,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위로 올라가서 발열 문제를 해결해, 반도체, 예, 반도체와 관련된 게 있습니다. 발열 문제 해결해서 이런 방식으로 풍력 발전도 수없이 만들어 놓거나 이거 쓰지 마십시오. 뭐 이런 한포 한포 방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예, 전체 전체 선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거나 이렇게 또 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거나 구조를 또는 이렇게 매듭 구조를 이렇게 줘가지고 이게 일종의 밴드 처리, 대나무 매듭처럼 이렇게 매듭 처리를 주는 거죠. 이런 것도 하지 마시라고 내가 말씀드립니다. 이거는 이렇게 연료 분사관인데 과장되게 좀 그렸지만 그래서 좁은 통로를 통해서 여기 세로금을 그어주고 십자가를 가로금을 그어 십자 형태를 만들어서 연료를 표면적으로 쪼개주는 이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런 방식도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이렇게 축적식 이런 식으로 축적하고 서로 사이가 떨어져 있어도 이것도 같은 방식 축적하고 증폭하는 구조이기 하지 마시라고. 반도체는 어디서나 기술 침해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기술 침해가 되니까 하지 마시라고. 이게 남의 기술을 공개를 해놓으면 꼭 분명히 기술 도둑질하려는 사람들이 꼭 존재한단 말이에요. 조그만 아이디어를 변경을 시켜서 남의 지식을 홀라당 먹으려는 사람들이 뭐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이 한둘이겠습니까? 네.
적어도 다섯 이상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아주 많, 엄청 많을 수도 있겠죠. 이런, 그렇죠. 층층이 기술이라고 제가 불리는 건데, 이거로 서로 서로의 타일을 떨어져 갖고 만들 수도 있고, 어, 이렇게 세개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를 한 물이 하류로 내려갔다가 다시 층층이를 통해 층층 계단처럼 만들어서 층층이 기술을 통해서 위로 올라오는, 이거는 층층이가 떨어, 떨어져 있는 층층이, 이거는 붙어 있는 층층이 되겠습니다. 계단, 꼭 계단 같죠. 그래서 바다 이렇게 산에 있는 계단식 밭 그런 것을 서로 이렇게 크기를 틀리게 해서 이런 식으로 층층이로 만들어 놓은, 이것도 층층이 기술인데 서로 사이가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통해서도 반도체 쓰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분기점을 만들어 갖고 절 신호를 증폭시키는 행위, 이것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로 굵고 짧은 이런 것을 통해서 압력을 증폭시켜 신호를 빠르게 처리하는 이런 것도 하지 마시라. 분기점 내에서 경유되는 거, 매듭 처리하거나 이런 식으로 점을 찍거나 동그란 회전 또는 네모난 뭐 모양은 상관없습니다. 마름모가 됐든 이런 식으로 신호를 증폭시키는 이런 구리선에 했든지 어디에 했든지 내부적인 장치에 했든지 하면 안 됩니다. 내부적인 장치에 했다 이렇게 서로 간격이 되는 회전식 스크류 구조, 나사 구조죠. 그러니까 그런 것은 서로 간격이 넓고 중간, 좁고 촘촘 이런 식으로 가로금, 세로금을 서로 이렇게 금을 간격을 틀리게 해가지고 압력을 증폭시키는 행위, 이것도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남의 기술을 먹는 거 아닙니다. 네. <laughs> 풍력, 풍력 발전에 있어서 이런 식으로 위로 쭉 올려가지고 이거 하나만 돌아가도 전체가 이걸 전체를 올, 그, 저 하나를 이 기둥을 움직이려면 바보들이 꼭 있는데, 예, 그건 바보에 해당합니다. 이 하나만 돌아가도 전력이 생산, 자전거 바퀴 하나만 돌, 돌려도 전력이 생산될 수 정도로 풍력을 만들어서 수직 처리를 통해서 수없이 풍력을 생산하고, 이 구조도 크기는 미니, 뭐 중간, 대중소 뭐 다양하겠죠. 풍력 발전의 형태는 이런 식으로 바깥쪽에 바람을 좀 많이 받아들이고 중간, 이것도 층층이 기술입니다. 크기가 대, 중, 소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층층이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일종 변형된 층층이가 되겠습니다. 여기다 이게 축에는 예, 매듭 처리를 해서 압력을 증폭을 시켜주고 힘을, 여기는 오목 처리를 해줍니다. 오저, 오목 회전, 회전 오목 처리 해주는데, 제가 나사, 나사 만들 때도 이렇게 십자 볼트, 그 다음에 십자 나사 아니면 그 일자 나사가 있는데 가운데 또 홈을 파줘라. 그러면 거기서 엄청나게 회전이 일어난다. 그다음 바깥쪽에 나사선에 좀 더 홈을 갖다 깊게 파주게 되면은 회전이 엄청 잘 일어난다고 말씀을 드려요.
뭐 석고보드 만들 때는 회전 간격이 이렇게 좀 넓고, 그 다음에 회전, 회전체, 스크류식 나사식인데 회전, 회전 간격이 넓고 중간 좁고 좀 좀 이렇게 만들고, 일반 뭐 목재나 이런 것을 다른 데를 박을 때는 좀 회전 간격이 좀 더 타이트하게 되겠죠. 약간 넓고 중간 좁고 촘촘히 해도 석고보드보다는 좀 덜하게 만들어요. 석고보드도 아주 잘 박힙니다. 이거 볼트 방식은 그렇죠. 끝에 나사선을 살짝 비스듬히 사선으로 올려서 꽉 째매는 효과를 내야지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것도 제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뭐 세탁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로금을 어, 아까 전에 이렇게 연료 분사할 때처럼 세로, 세로를 아래는 두텁고 위는 얇은 형태의 세로금을 만들어서 통 안에 배치함으로 세탁물을 분할하고 공중으로 띄우는 이런 방식이 되겠죠. 이것도 하지 마시라고 기술 내셔야지. 수력을 물을 끌어들여서 꼬불꼬불한 방식으로 수없이 만들어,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어, 물길을 크고 작은 이렇게 수로, 수로를, 수로 형태를 똑같이 하는 게 아니라, 바보들이 꼭 있다. <laughs> 제가 엄청 똑똑하는 게 아니고 어, 장난으로 하는 소리입니다. 이렇게 그렇죠. 자, 아까 지금 얘기를 했던 식으로 크고 작은 이런 수로 내부의 형태를 전기선과 같이 이렇게 형태를 만들어서 신호를 증폭시키듯이 수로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서로 어, 그 힘을 서로 이렇게 물길이다 그러면 이렇게 힘을 증폭시켜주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얘기를 하다가 어, 전기선을 수력이나 풍력 이런 것을 생산해 갖고 전기를 생산할 때 전기선의 길이를 이런 식으로 어, 이런 식으로 전기선을 만들든지 또는 기계적인 장치를 통해서 전력이 송전 손실이 없이 중간에 손실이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손실이 되지 않게 만든 다음에 그거를 전기선을 많이 배치해요. 전기선을 많이 배치해 가지고 각각 그것도 병렬 처리로 충전을 하는 거예요. 수많은 가지를 쳐서. 번개가 일어날 때 제가 어떻게 해라 지금 수많은 숫자의 가지를 쳐가지고 병렬 처리로 이것을 충전을 하면, 그리고 전력을 이렇게 번개 같은 데다 그러면 순간적으로 타버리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수없이 인공적인 번, 번개 현상을 일으키든지 해가지고 전기를 생산할 수 있다라고 해서 피뢰침이 받아들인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의 피뢰침이 아니라 수많은 피뢰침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를 통해서 전기가 생산되겠습니까? 생산이 되는 거예요. 수많은 피뢰침은 이 엄청난 높은 전압의 전류를, 번개가 치는 전류를 받아들일 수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풍력 수력을 할 때도 전기선을 저런 식으로 만들고 증폭하고 엄청나게 두껍게 에, 처리를 하고 또 수없이 가지를 쳐가지고 동시 충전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에너지 손실이 없이 풍력 수력도 어, 풍력 수력을 통해 생산한 전기를 제 전기선 방식으로 해가지고 수없이 병렬 처리 가지를 어, 해가지고 중간에 일단 송전 손실이 없이 이렇게 만들어주고 전기선을 제 거를 사용해서 하는 거죠. 지금은 뭐 저한테 <laughs> 기술료 지불하자면 기존 전기선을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게 해가지고 저기서 이게 수없이 이제 그 중간 저장소를 통해서 이렇게 분기점을 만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 그, 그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중간 저장소 분기점을 만들어주면 중간 저장소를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기점을 만들어 여기서 수없이 가지를 치는 거예요. 또 그래갖고 순식간에 그 전력이 낭비되는 것 없이 동시 충전을 하는 거죠. 충전, 자동차 배터리를 충전한다고 예를 듭시다. 어, 그러면 이런 식으로 수없이 배치를 가지를 배치해서 동시 충전을 해주는 거죠. 이것을 또 가지를 또 치고 신호, 신호를 또 중간에 점 찍거나 이렇게 네모나게 해가지고 점 찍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전기를 증폭시켜주는 장치를 그 안에 달아놓고 안에서 또 거기서 이제 충전을 갖다 동시에 하는 겁니다. 충전을 갖다 수없이 많은 한, 한 군데 딱 한, 백 개가 딱 대기하고 있다. 자동차 배터리. 근데 다 딱 하나의 전기선에서 충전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얼마나 바, 얼마나 어리석은가. 어, 동시에 가지를 쳐갖고 한꺼번에 충전한다고 생각하십시오. 속도도 빨라지고 전기 송전 손실도 없어, 전기 낭비가 없어요. 중간에 대기하고 있으면 전기도 낭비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게 신호를 증폭시키고 여기서 이렇게 수없이 또 가지를 뻗어내는 거예요. 이런, 이런 데서 분기점을 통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분기점을 통해서 이렇게 수없이 가지 뻗어내듯이 이런 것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 이거를 갖다 또 이렇게 뻗어내 가지고 수없이 가지를 만들어내 동시 충전을 하는 겁니다. Understand 하시죠? 이게 매우 중요한 핵심적인 구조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이것도 전 세계적 특허입니다. 전기선을 길게 해라. 제 방식대로 전기 방식을, 전기선 방식을 어, 만들어라. 그래서 수많은 가지를 쳐서 병렬 처리를 또 전기선에 전기선에 전기선을 또 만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그걸 통해서 동시 충전을 해라. 그럼 매우 효율적인 방식의 충전 방식이 된다라는 것을 일정, 효, 매우 효율적인 방식의 전기 생산 방식, 예, 전기 생산 방식이면서 동시에 만약 자동차 배터리가 충전을 한다면 충전 방식이 되는 거예요. 그, 그렇죠. 생산된 전기를, 그렇죠. 땅에다 흘려 보낼 수도 있잖아요. 어, 뭐 계속 그냥 전기선만, 뭐, 전기선만 통해서 그냥 놔둘 건가? 그럼 어딘가는 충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러면 그때 이 부분이 필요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맞아. 예. 일단 이 부분이 필요한 것이다. 그때 이 부분이 바로 필요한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음. 음.